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더불어 믿어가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사십 과 고린도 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짧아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함께 말씀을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아멘. 오늘 이 두 절의 말씀을 가지고, 짧지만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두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린도 전서가 어떤 편지인가에 대해서 조금은 저희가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고린도 전서라는 말은 이제 고린도인들에게 보내는 첫 번째 편지라는 걸 좀 우리나라 말로 줄여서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런데 이 고린도 전서라는 게 바울이 쓴 편지들이 대부분 그렇지만 어, 문제가 있는 교회들에게 보내는 바울의 편지들이에요. 그래서 이 편지 곳곳에는 바울의 눈물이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에 관해서 조금 보면 고린도 교회 안에서 발생한 내분과 그리고 이 문제를 들었던 바울이 해결하기 위해서 보낸 편지, 그 중에 첫 번째 편지가 이 고린도 전서입니다. 고린도 전서는 이제 아니 고, 고린도 교회는 교회 내 분열이나 근친상간, 뭐 성도 간의 교제, 아, 고소, 네, 소송, 그 다음에 음행, 결혼과 비혼 등의 문제, 그 제, 결혼 안 하는 문제, 그 다음에 제사에 바치는 이제 바친 제물을 먹는 문제, 그 다음에 성찬에서 이제 분열이 일어난 문제, 은사를 남발하는 문제, 그리고 부활에 관한 거짓 믿음, 뭐 진짜 문제들이 많죠. 이런 온갖 문제들의 집합소가 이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이 위 문제들은 오늘날 교회도 어, 겪고 있는 것들이 많고, 따라서 고린도 전서는 오늘날 교회를 향해서도 직접적인 지침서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저희가 자세히 보고자 합니다. 십육 절 전반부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보면 이제 그리스도교 신앙이 개인주의가 아니다라는 거를 이 안에 함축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그리스도인 개인이 성전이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인이 연합할 때 성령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개인의 구원을 담보하는 게 아니라 공동체와 함께 구원을 향해서 나아가는 모임이자 공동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교 신앙은 개인주의를 결코 다 담보하거나 개인주의를 지향하지 않고요. 오히려 그것을 넘어서서 공동체로 함께 나아간다는 점에서 어, 일반적인 개인의 믿음과는 차이를 보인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있는 여러 가지 개인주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타파할 필요성이 사실 이 말씀 안에는 있었겠지요. 바울이 괜히 이런 말을 한 게 아니겠지요.
그래서 이제 잘 보시면 육 장에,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고린도전서입니다. 이 같은 편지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보면 물론 개인의 윤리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신자 개인의 몸이 성령께서 거하시는 몸이다. 그러니까 개인의 신앙이나 윤리가 더 중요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 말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사-, 이 말씀도 사실 자세히 보면 십구 절을 보면요. 역시 성령께서 계시는데 근데 그 성령이 누구시냐면 너희 안에 계시는 성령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너희 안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공동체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개인의 몸과도 함께 계신다는 걸 바울을 가르치면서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풀어서 말해보면 먼저 공동체가 있고 그 후에 개인이 언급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문이 신앙의 개인주의를 정당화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말씀 안에 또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유대인과 이방인의 신화들을 넘어서서 그리스도교가 어떤 진리를 가지고 있는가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신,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죠. 이 신이 성전, 특히 예루살렘 성전 안에만 거한다고 생각했고, 이방인들은 신들은 거룩하고 완전히 우리랑 다른 것이기, 다른 사람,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성전이나 막 이런 물질적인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저 초월적인 어딘가 동떨어진 곳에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이제 이방인들의 교회죠. 그래서 이방인들의 이런 사상을 기본적으로 깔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올바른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말했던 그런 것을 약간 가져오는 듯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건 이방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뭐 동떨어진 어딘가가 아니라 그들의 직접적인 삶의 터전이라는 걸 가르칩니다. 이거는 이제 바울이 유대인이기도 했고 이제 마치 유대교의 가르침을 가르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대교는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만 거한다고 주장하죠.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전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 너희가, 너희가 있는 곳, 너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유대교의 가르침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성전을 대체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자 공동체인 교회를 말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요, 동시에 종말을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입니다. 이제 초대교회 사람들은 당연히 종말의 때를 살아간다고 이렇게 믿었는데요. 저희도 그렇게 믿고 있죠. 이제 특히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요엘서에 요엘, 요엘 보면 이 장 마지막쯤에 하나님께서 말, 어, 마지막 때에 당신의 영을 부어주신다 이런 말씀이 있지요. 그래서 성령은 종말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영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당시 교회는 이때가 종말의 때구나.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시다면 이, 어, 우리는 어, 종말의 때를 살아가, 살아가고 있고 종말의 택함을 받은 자들이다 라는 걸 이제 교회는 생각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성령이 부어졌는데 그 부어진 성령은 개인이 아니라 모임 중에 계시죠. 그래서 교회는 함께 종말을 살아가는 공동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하는 오해 중에 하나가 어, 그리스도교의 종말은, 저희가 믿는 종말은 어떤 한 시점 어딘가 이렇게 믿는데, 사실 어, 교회가 말하는 종말은요, 기독교가 말하는 종말은 한 시점이 아니라 기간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그때부터 이미 종말은 시작되었고 그 종말의 완성은 언제냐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의 종말은 시점이 아니라 기간이라는 거 저희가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저희도 여전히 이 고린도 교회와 마찬가지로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신 지 거의 이천 년이 다 되어가는데 이 이천 년 동안이나 교회를 세우신 이유, 그냥 개인이 믿으면 되는데 왜 굳이 교회를 놔두셨냐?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존속하게 하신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종말의 기간을 힘 모아서 살아가며 구원을 쟁취하기까지 악에 투쟁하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이천 년 동안이나 이 땅에 남겨두셨고, 그리고 종말의 때까지 이 교회와 함께 나아가신다는 것을 분명히 어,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 후반부에 가보면 이제 너희가 알지 못하냐, 성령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걸 너희가 알지 못하냐, 이런 말씀 하잖아요. 이 말씀에서 저희가 봐야 할 게 이 너희가 알지 못하냐 이 말이 고린도 전서 안에서만 열 번이 쓰여요. 여기에 보면 제가 다 말씀 안 드리고 여기 써놓은 거 보시면 뭐 삼 장, 오 장, 육 장, 그 다음에 구 장 뭐 엄청 많은 절들에서 열 번이나 똑같이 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마다 바울은 어 거의 이제 거의 대부분은 공동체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거룩에 대해서 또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바울이 같은 말을 자주자주 사용하는 거는 이제 의도적으로 이런 질문을 하는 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거는 원어로 봐야 보이는 건데요. 이 질문은 정말로 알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미 알고 있는데도 왜 모르는가, 이런 거에 관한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신앙의 공동체성은 이미 바울이 고린도 교회한테 가르쳐 줬지만 고린도 교회가 이를 따르지 않, 알고도 따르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이제 고린도전서 삼 장 사 절 보면 이제 뭐 바울파, 뭐 게바파, 예수님파 뭐 이렇게 나눴다고 했잖아요. 바울, 그 아볼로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교회 안에서 분열하고 파당하면서 연합하지 못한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지적하면서 오늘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분열된 곳에 계시지 않고 함께 계신 곳, 너희 안에 이렇게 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십칠 절 말씀을 가보면 만일 어떤 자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 그것, 그를 파괴하실 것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잖아요. 여기 만일 어떤 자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이 말에 대해서 조금 저희가 보, 보고 싶습니다. 교회를 파괴하는 거, 이 말은요, 파, 여기서 파괴하다라고 한 이 헬라어는요, 이 파괴하다라는 뜻 외에도 다른 의미로 여러 가지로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뭐 가장 기본적 이름이 하면 썩게 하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 더 발전시키면 타락시키다도 되고 오염시키다. 영어에 corrupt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어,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요, 고린도 전서 내에서는 어, 이제 죽, 죽음과 연결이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이제 부활장이죠. 여기에 보면 이제 우리의 몸이 이제 죽고 썩는다고 하잖아요. 그때 쓰이는 동사가 이 파괴하다, 이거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이 단어는 죽음과 이제 같은 서신 안에서 연결이 되는 편지, 어, 연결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는 행위란 하나님의 성전인 고-, 교회 공동체를 타락시키고 오염시키고 악한 길로 빠뜨려서 영원한 생명을 잃게 하는 모든 행위를 의미합니다. 그 결과 교회를 파괴하는 모든 행위는 교회를 죽음으로 이끌게 하지요. 이렇게 어떤 사람이 교회를 파괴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교회 안에서는 여러 가지 잘못이나 범죄들이 일어나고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심판하실 때도 있지만 대부분에 대해서는 침묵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다 할 만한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마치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용인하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파괴하실 것이다, 이 말은 어, 미래형 동사로 쓰이죠. 그러니까 당장 일어나진 않더라도 하나님이 심판은 응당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분명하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타락시키고 파괴하는 이런 행위를 하는 건 반드시 있을 하나님의 심판을 쌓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제 저희 교회는 이제 여기 해당 사항은 없지만 음, 다른 교회들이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고, 특히 시끄럽잖아요. 특히 교회 세습 문제, 이런 문제들, 그 다음에 하나님의 교회가 이제 세상에서 욕을 먹도록 하게 하는 그런 행위들, 그 다음에 교회 간의 소송이 막 이렇게 있으면서 서로 얼굴 붉히고 이렇게 하는 것들, 모든 것들이 다 사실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교회를 파괴하는 행위들입니다. 저희 안에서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겠지요. 정말 사소한 거라도, 그리고 때론 큰 거라도 다 그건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응을 하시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기 때문에 이렇게 파괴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하기 때문인데 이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바로 너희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믿음은 개인주의를 담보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 말을 하면서 왜 하나님의 교회를 파괴하면 안 되냐? 여기서 말한 바울이 말한 그 파괴한다는 행위는 교회를, 교회를 분열한다는 그런, 그런 거 말을 하는 거겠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여러 가지 파로 나뉘어서 교회가 서로 분열했던 그런 문제를 두고 바울이 한 말인데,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누어서는 안 된다, 파괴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나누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응하실 것이다, 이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말 안에서 이렇게 이유를 대면서 다시 바울은 전체 자, 자기가 하고 싶었던 진짜 말의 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바로 너희이다. 근데 하나님의 성전은 어떤 거냐면 성령께서 거하시는 곳이죠. 그래서 성령은 교, 그리스도인의 공동체인 교회 안에 계시고 그 안에 있는 신자들과도 함께 계신다는 것을 분명히 이 말씀을 말하고 있고요. 앞에서도 말했지만 그리스도교 신앙은 결코 개인주의 신앙이 아니고 더불어 함께 믿어가는 공동체 신앙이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이 말씀은 모일 수 없어서 공동체성을 많이 잃어가고 있는 지금과 같은 코로나 시기에 더 명심하고 기억해야 할 말씀이겠죠. 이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더더욱 그러한 걸 저희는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 전반부 말씀 계속, 이 후반부 말씀 계속 보면 어, 성령께서 거하신다 이 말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성령께서 거하시면 교회가 파괴되지 않는다 이런 말을 또 바울은 아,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에게 들려주고 있는데요. 신자의 공동체인 교회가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그 안에 계시기 때문이죠. 성령께서 계실 때 이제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를 조금 더 어, 다른 말로 해보면 썩지 않습니다. 성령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살아있는 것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교회가 타락하고 썩게 될 때는 이미 성령께서 그 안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타락하고 썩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 공동체 안에도 그런 일이 있는지 저희는 어, 없겠지만 그런 일이 있는지를 저희는 유심히 항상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징조라든지 그러한 것이 있다면 회개로서 주님께 돌아가는 게 당연히 필요하겠지요.
그리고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성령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고 살아있는 모든 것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 성령님의 역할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바울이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이거를 드러내고 싶었던 건 아닐 거예요. 그런데도 분명히 바울이 깔고 가고 있는 사상은 성령께서 이런 분이시라는 거, 살아가게 하시고 살리시는 분, 이 영이 바로 성령이다라는 거를 분명히 바울은 기초의 사상으로 깔고 가고 있다는 걸 저희가 알았으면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교회가 사도신경 할 때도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는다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이 교회가 부활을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어떤 것이냐? 교회가 부활을 고백하고 소망할 수 있는 이유는 성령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죄 속에서 타락한 만물의 본성은 썩어가며 결국 죽게 되죠. 그런데 성령께서 계시면 썩지 않고 죽지 않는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만일 예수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키신 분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신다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키신 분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을 통해 죽을 너희의 몸도 살리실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께서 계시면 죽을 우리도 살리시는 분, 생명을 이렇게 베푸시는 분이 성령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음 제가 가, 간혹가다 이제 교부들의 말을 이렇게 인용하는데요. 어, 제가 좋아하는 분이 있습니다. 존경하는 분인데 이분이 이레나이우스라는 분인데 이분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좋은 말씀이어서 어, 읽다가 저도 은혜 받아서 <laughs> 선생님들에게 나오, 나, 나누고자 해서 가져왔습니다. 아버지의 영이 계신 그곳, 거기에 살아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므로 이제 성령을 받았으니 우리가 순종, 하나님께 순종하며 생명의 새로움 안에서 거닐자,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 말씀을 어, 이 감독님이 왜 이 말을 했냐? 어, 이제 이 말씀을 한 이유가 이제 저희, 저희가 읽었던 이 말씀이 있죠. 이 고린도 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십칠 절, 그 다음에 육 장에 있는 그 너희가 하나님의 몸이다, 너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뭐 이렇게 하는 말씀을 이제 설, 이제 해석하면서 이제 이 감독님이 이런 말씀을 저희에게 어, 이렇게 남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음, 정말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우리 공동체가 있는 거고 우리 교회가 있다는 거를 저희는 이, 이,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 개인이 아니라 우리 안에 너와 나 그리고 뭐 다른 여러 사람들, 모든 사람들, 이 교회 안에서 있는 그 모든 자들 안에 그 모든 자들이 있는 그곳에 그 공동체에 성령께서 계시다는 걸 오늘 말씀이 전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쭉 정리해 보면 성령은 그리, 이제 그리스도인의 공동체이자 모임인 교회 안에 거하신다는 것. 그래서 따라서 기독교 신앙은 개인주의 신앙이 아니라 공동체와 함께 믿는 신앙이라는 것.
교회를 타락시키면 그 결과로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임한다는 거. 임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은 우리, 우리 있는 그 모임, 그 연합과 친교의 그 공동체, 교회 안에 있다는 것. 성령께서는 거기에 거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들과 이제 공과를 나누실 때 음, 여기에 있는 뭐 다른 모든 내용을 나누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나누, <laughs> 나누신 게 아니라 이제 선생님들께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말씀드린 건데요. 가장 기본적인 거는 기독교 신앙은 개인주의 신앙이 아니라 공동체. 그러니까 우리 아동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아동부도 될 수 있겠고, 뭐 다른 이제 부모님도 이제 교회를 다니고, 그다음에 동생이나 뭐 아니면 뭐 형 누나들, 언니 오빠들 막 이런, 아니면 자기 쌍둥이나 뭐 친구들과 교회 다니는 모든 친구들, 그런 친구들과 함께 믿어가는 신앙이다. 이게 진짜 신앙이지 나만의 신앙만 어, 중요하다고 보는 건 절대 기독교 신앙이 아니다는 거, 이거를 반드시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고, 성령께서 교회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교회는 거룩하다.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그렇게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거, 이 말씀을 꼭 선생님들께서 어린이들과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카톡으로 물어봐 주시면 답 제가 확인한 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남은 시간도 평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